음. 아, 누구냐? 까지. 어, 무너진다. 음, 음, 음? 딸기 맛이 안 나는데? 사- 미- 살짝 딸기잼 들어가 있네.
음.
음. 음. 오, 오, 심한데? 얘는 붕어빵 네 마리랑 닭꼬치 두 개.
음, 음.
팥 진짜 좋은 팥 같죠? 음, 바삭바삭. 슈크림. 음, 음. 너무 사람 짱 많아. 들어왔어요. 두 번째. 두 번째 먹으려고 하자마자 우동이랑 돈까스. 와우. 짜잔. 음, 음. 돈까스도 못 먹는데 스프 사러. 세 번째. 이것은 성심당. 이것은 성심, 성심당 치즈 피자입니다. 음, 완전 쫀득한 치즈케이크 같아. 음, 맛있다. 음, 음. 뿌링클. 음. 음.
꼬치집에 왔어요. 이거는 기본이고요. 얘네는 마라탕 양꼬치예요. 어, 아무리 봐도 다 익은 것 같지만 지금 먹으면 난리가 나겠지? 큰일이가 나겠지? 와우. 왜 맛있다. 와, 되게 맛있는데? 얘는 마라맛. 음! 우와! 맛있다. 음. 꿔바로우도 시켜봤는데 얘가 빨개요, 꿔바로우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꿔바로우. 음! 완전 맛있어. 짜잔. 음. 이거는 서비스 만두예요. 서비스 만두. 와우. 음. 그냥 먹는, 어? 근데 중국 맛 나. 중국 맛 나, 물만두에서. 짜잔. 이 망고 스무디에 알로에가 국룰입니다, 여러분. 꼭 이렇게 드셔야 돼요. 꿀조합이에요, 꿀조합. 음. 집에 오자마자 하나 먹어줄게요. 음. 음. 이거요. 음. 너무 맛있어. 오늘의 아점입니다. 어, 햇빛 뭐야? 햄, 애플 뭐 이렇게. 이거는 팥이 아니고 고구마입니다. 음, 맛있는데? 맛있다. 나이스! 알바 왔더니 샌드위치가 있어요. 혈당을 위해 이 친구부터 먹어주겠습니다. <gasps> 야채 많은 샌드위치도 너무 좋아해요. 근데 이것도 좋아해요. 그냥 다 좋아해요.
여기가 진짜 찐입니다. 찐. 트러플이 들어가는데 트러플 진짜 맛있어요. 다음은 이거. 아이고, 후두두두. 소리 들리세요? 하지만 맛있답니다. 입천장이 까져도 맛있어요. 아이고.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진정해, 유진아. 마치 나도 어른이 된 것 같달까? 음. 빠랑 좀 다르지?
빠?
응.
응. 빠를 안 먹은 지 오래돼서 잘 모르겠어.
불안해. 콩만 먹고. 저녁. 딱 이거 블루베리의 그릭 요거트랑 성심당에서 산 거. 근데 여기 이렇게 보면 떡 들어있어요. 맛있겠다. 음, 냄새도 좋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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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맛있다. 음, 담백고소 달달. 음. 언니가 아파요. 굴 먹고. 전 괜찮아요. <laughs> 그래서 죽을 조금 뺏어 먹을 거예요. 이거 먹어도 되는 겁니까? 아픈데? <laughs> 그럼 제가 다 먹겠습니다. 냄새가 기가 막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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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다. 음, 음, 어, 너무 맛있는데? 나 죽 좋아해. 근데 빵도 좋아해. 음, 너무 맛있어. 왕큰 거. 음. 이거 베트남 과자인데요. 이게 진짜 맛있습니다. 코코넛 좋아하시는 분들 꼭꼭꼭 드셔보세요. 이렇게 칩으로 되어 있는데 완전 고습 담백 달달. 음.
샐러드 먹는 다이어트의 아침입니다. 근데 오트밀은 다이어트니까 불닭 토마토 오트밀, 단백질 채워야 되니까 닭꼬치, 그리고 이 친구에 찍어 먹을 야.
Eat! Yeah!
자쿠지. 셔누, 셔누. 뭐? 몰라? 아, 유명한 양꼬치 짤인데.
줄 수 있어요? 이거 하나 더 줘. 네. 맛있어요.
너무 배고파. 음! 음! 어, 너무 맛있어. 음! 음! 매운 오뎅. 어, 냄새부터. 음! 아까 매니저님이 중간에 사다 주셨어요. 근데 좀 찌뿌스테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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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다.
너 너무 많이 먹어.
음.
그거 보면 맨날 먹, 그, 아니, 먹는 것도 그냥 보통 먹는 게 아니라 너무 심하게 먹어.
음.